또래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더 독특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자랐을 거고, 운이 한번 대운이 크게 들어오세요. 들어오는 기운을 벌써 타고 계셔서 아마 노벨상도 이렇게 갑작스럽게 타게 되지 않았나. 그 다다음 짝 같은 경우에는 이거만큼 그렇게 크게 주목을 받지는 못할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거, 그런 면에 대해서 조금은 실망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궁도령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이상한 머리를 타고 나셨고 남들이랑은 조금 다른 생각을 가지고 많이 사셨다고 하셔야 되나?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조금 또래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더 독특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자랐을 거고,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은 그것 때문에 친구들이랑도 많이 그렇게 교류가 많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만의 세계를 더 많이 갖춰 나갔었을 거고. 근데 이분 보면 <clears throat> 앞으로 운기가 굉장히 좋으세요. 내년에 오십칠 세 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십칠 세 때 운이 한번 대운이 크게 들어오세요. 이분이 대운이 이미 들어오는 기운을 벌써 타고 계셔서 아마 노벨상도 이렇게 갑작스럽게 타게 되지 않았나. 제가 듣기로는 뭐 전혀 예상을 안 하시고 계셨었다고. 근데 갑자기 타게 된 것도 엄청난 대운의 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운이 앞으로 오십칠 세, 오십팔 세까지 계속 지속이 될 거고, 그러면서 아마 이, 삼 년간은 앞으로 굉장히 바쁘실 거예요. 바쁘실 거고 주목도 많이 받으실 거고 지위나 뭐 명예나 이런 것도 많이 상승을 하실 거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조금 기대가 많이 된다. 근데 한 가지 조금 걸리는 거는 이번에 노벨상을 탈 만큼 큰 작품을 하나 내셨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이번에 주목받은 이 큰 상에 대한 버금갈 만한, 요거에 견줄 만한 작품이 계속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큰 상을 받다 보니까 조금 차기작, 그 다음 작, 그 다다음 작 같은 경우에는 이거만큼 그렇게 크게 주목을 받지는 못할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거, 그런 면에 대해서 조금은 실망을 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래도 이번에 노벨상 받은 게 크기 때문에 앞으로 이, 삼 년간은 앞으로 엄청나게 전 세계에서 주목을 받을 것이다.
보시면 이번에 나온 그 작품만 보고서 보는 게 아니라 저는 좀 그 옛날의 작품들을 조금 봤었는데 그 작품들 같은 경우에 뭐 주제나 내용이랑 이런 게 비슷한 게 아니라 연령층이라 그래야 되나? 그리고 자기만의 작품마다 담고 있는 색깔이 있는데 그 색깔이 꾸준해요. 쭉 비슷하다 보니까는 그런 면이 발휘가 돼서 이번에 주목을 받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작품들이 올바르냐 올바르지 않았냐 그런 거는 제가 뭐 어떻게 따질 수는 없는데, 작품성에 대해서 담고자 하는 그 내용들의 일관성을 보고서 아마 이렇게 작품에 대해서 노벨상을 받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렇죠. 롤모델이 될 수 있죠. 작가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나라는 소, 솔직히 보면은 조금 불모지잖아요. 뭐라 해야 되지? 인기도 별로 없고 수익이나 그런 거를 얻기가 힘들기 때문에 인기도 많이 없고, 그런데 이번에 노벨상 탐으로써 주목을 엄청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어린이부터 해서 청소년들부터 해서 막 책도 많이 다 갑자기 사서 읽기 시작을 하면서 작가에 대한 꿈을 꾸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점점 늘어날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이제 꾸준하게 영향을 미치다 보면은 언젠가는 또 한 명은 또 탄생을 하겠죠. 근데 우리나라 자체가 워낙에 특출난 한 명이 딱 나오면 그 분야를 따라가려고 하는데 그 사람만큼 따라가기가 조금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따라갈 사람이 생기긴 하겠지만 그래도 응원은 해야겠어요. <laughs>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우리나라의 이름을 드높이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축하드리고 정말 다시 한번 이렇게 우리나라의 이름을 드높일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